어떤 사람이 비행기를 타게 됐는데 2시간 동안 그 비행기를 타는 동안에 두 분의 여성이 주고받는 행동을 목격하게 됐답니다. 그 여자들이 서로 아는 사이라는 걸 분명했는데 친인척 같기도 했습니다. 둘 중 더 젊어 보이는 여성이, 그 젊어 보이는 여성은 한 60대쯤 됐고 또 나이가 더 많은 분은 한 90대로 짐작되는 여성에게 계속해서 자기 가방에서 신선한 사과 조각을 꺼내서 건네주고 또 그 다음에 집에서 만든 샌드위치 그리고 닦을 수 있는 휴지, 마지막으로 갓 나온 신문을 건네주었답니다. 근데 건네줄 때마다 거기에는 부드러움과 품위가 배어 있었어요. 비행기에서 내리려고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이분은 그 두 젊어 보이는 두 분들 가운데 젊어 보이는 여성에게 다가가서 저 나이 드신 분을 돌보는 모습이 보기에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이렇게 말을 했대요. 그랬더니 그 여성이 말하기를 그 나이 드신 분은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인 그 친구의 어머니라고 대답을 했답니다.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일까요? 어떤 부모는 가장 친한 친구 같습니다. 하지만 어떤 부모는 전혀 그렇지 못하죠. 부모와의 관계는 아무리 좋아도 언제나 복잡한 관계가 있다는 것 사실입니다. 사도 바울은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인정을 하면서도 우리에게 부모와 조부모 또 나아가서는 친척과 집안을 돌봄으로써 경건을 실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는 가족들이 과거에 우리에게 잘했거나 또 지금 잘해주는 경우에만 돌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
다시 말해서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만 사랑하고 돌본다는 것이죠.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들에게 보답해야 될 더 아름다운 이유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들을 돌본 이유는 하나님이 이런 것을 기쁘게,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하는 그 이유입니다. 부모님이 아직 살아계시다면 여러분과 부모님과의 현재의 관계가 어떻다고 설명을 하시겠습니까? 부모로서 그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상관없이 지금 그들을 돌볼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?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돌봐주신 분들을 돌볼 수 있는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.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. 아멘.